미국 증시는 상승 흐름을 멈추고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메타가 급락세를 보이자 기술주 전반에 부정적 영향을 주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비트코인은 기술주 하락에 맞춰 11만 밑으로 하회했습니다. 10만 6천선까지 밀리면서 약세를 보였습니다. 연준의 매파 기조가 금리 인하 기대감을 꺾었고 비트코인의 투기적 포지션 청산을 유발했습니다. 10월 25포인트 금리 인하를 단행했지만 12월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불확실해졌습니다. 90포인트 인하를 예측했지만 지금은 70포인트까지 하락했습니다. 셧다운으로 인한 경제 데이터 부족이 통화정책 결정을 불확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메타가 3분기 실적에서 순이익이 하락했고 26년 대규모 자본 지출을 예고하면서 하락세가 크게 나왔습니다. 기술주 매도 심리가 위험자산 전반에 퍼지면서 crypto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금일은 비트코인 10월물 옵션 만기일입니다. max pain은 11만 4천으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가 손실 위기에 처했습니다. 미국 셧다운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미국 경제 성장률이 하락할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예산안 협상 진전이 미흡하기 때문에 11월 초 재개장 여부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거시경제 부분에서 하락 압력이 크게 발생 중에 있습니다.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